여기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야, 하트 있네? 왜 하트가 있지? 옛날에 저거 아무것도 없었지 않나? 그래서 나 그냥 띵가 먹었는데 왜 하트가 있지? 그렇대요. 하트가 있네요. 토토월드 해야겠다. 토토월드 3. 오늘은 별 안 모으겠습니다. 아니다, 별 모으겠습니다. 아, 근데 어차피 1-1은 목숨 안 주니까 별 굳이 안 먹을게요. 1-2에서 아마 주던가? 보너스를. 그럴걸? 아이, 오늘은 모든 돌들 다 깨면서 가볼게요. 그러니까 돌이라 하면 요거요. 요거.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솔직히 노란 별은 필요 없고 은별만 먹으면 돼. 이런 식으로 별 파밍하면서 가면은 좀 오래 걸릴 거야. 한 20분? 다 깨면 한 30분? 30분은 아닐란가? 1-3은 아마 없을 건데 보너스. 한번 먹고 가보죠. 어이구. 에? 흐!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야, 하트 있네? 왜 하트가 있지? 옛날에 저거 아무것도 없었지 않나? 그래서 나 그냥 띵가 먹었는데 왜 하트가 있지? 그렇대요. 하트가 있네요. 아, 최대한 먹으면서 갔는데도 1차가 2분 22초야. 2차 같은 경우는 별을 굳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보너스가 안 타지기 때문에 요런 거만 먹으면서 갈게요.
그렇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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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옛날 기억들이 대부분 맞기는 해. 방금 1차 1-3에서 저거 하트가 있는, 하트 저거는 좀 의외다. 마지막 칸에 하트 있는 거. 저기도 아무것도 없었을 텐데. 아닌가? 착각이었나? 옛날 기억이 잘못된 걸까? 잠깐만요. 왼쪽에 망치, 오른쪽에 하트. 그렇지. 아, 잠깐만. 아이씨. 화면 나갔어 순간. 아이씨, 깜짝이야. 씨.
48개? 맞네. 여기는 보너스가 없거든요? 굳이 안 먹겠습니다. 아, 여기 근데 하나, 돌 하나 좀 그지 같은 곳에 있는데, 여기. 요거. 이거. 아하, 물고기한테 부리치다니. 망했네. 아이씨, 이거 망치 안 나오는데. 자, 침착하게 가보자. 아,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오호, 너무 무서워. 아야. 깜짝이야. 이씨, 구멍에 쏙 빠질 뻔했네. 아, 이거 망치 없으면 좀 오래 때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벌써 끝나야 되는데. 나이스. 방금은 좀 위험했다. 마지막이 아니라 하나 더 남았었으면 미사일 맞았을 텐데. 하나 안 먹어도 돼. 빠밤, 빠라밤. 예수 단계.
아! 괜찮아. 아, 이건 안 괜찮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이게 점프가 높게 될 줄 몰랐네. 아, 씨, 점프가 왜 높게 됐지? 살짝 놀랐는데. 이게 중간에 렉 걸리면은 저렇게 될 수도 있기는 해. 아씨, 먹다가 죽을 것 같아. 이거 30개 안 될란가? 이러면. 맞네. 여기는 그냥 30개가 안 되네요. 4-2는. 4-3은 아예 안 되고. 선배요? 어디 선배요? 저는 당신 같은 후배를 모릅니다. 이거, 아, 밑에 내려가자. 밑에도 돌 하나 있긴 하거든요. 아무것도 없지만은. 다 먹기로 했으니까 오늘. 이거 위에 없지? 요 밑에 또 있거든요. 돌. 아, 이런? 아, 이런? 여기도 5-3 빼고는 보너스가 안 타지거든요. 뭐 먹었어? 여기도 하트가 나오네? 저게 하트가 있는지를 또 몰랐네? 원래 저게 하트 없었던데 매번. 아, 매번이 아니고 예전에. 아닌가? 내 기억이 이상하게 왜곡이 되는 것 같아. 계속. 너무 어릴 때 기억이란 그런가?
아! 다행이다, 그래도. 뒤로 밀려나가지고. 저거는 못합니다. 아. 하다가 내가 죽어. 이것도 안 닿아요. 하... 목숨이 참 많아요. 아! 실수. <laughs> 아, 이런 큰 실수를 해버리네. 안 닿아요. 오! 아! 안 되겠다. <laughs> 제대로 할게요. 아유씨. 아우. 아유씨. 아니, 너무 못했잖아. <laughs> 아이, 아이씨. 야, 잠깐만.
허이! 어이씨, 깜짝이야, 씨. 저거, 씨. 보호색 때문에 안 보였어. 피가 한 칸? 괜찮아. 충분합니다. 뻘짓만 안 한다면야. 빨리! 비켜! 그렇지. 자, 이제 라스트 한 방. 봐봐. 이 게임도 그렇게 죽었는데도 <laughs> 17분밖에 안 걸렸어. 지금 게임 3개를 끝냈는데 50분도 안 걸렸어. <laughs> 그 옛날 게임들이 이렇게 실력이 늘면 늘수록 플레이 시간이 짧아져. 따라루루루루루.